도마뱀은 사실은 평소에는 맛있어요. 연탄 봉사하러 왔습니다. 질색이죠. 퇴교할 수 있는 방식 총 3가지 있어요. 반갑습니다. rokseal 알라딘입니다.
영원한 꾸러기이고 싶다. 자연인을 만나봅니다.
Here goes! 아씨, 존나 멋있다. 왜요? 문제 있어요? 제가 얼마 전에 저희 개인 유튜브 채널 시작했습니다.
너랑 한 시간 있어 임마. 너랑 한 시간 있어. 들러 있어라.
붕! 반대로 삥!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.